그래서 허수아비 한번 가도록 할게요. 제 노래예요.
환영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 이쁜 척 좀 하려고 이쁘게 등장을 했는데 어떻게 이쪽엔 박수 많이 주신데 이쪽엔 박수가 좀 없으시다. 좀 꺼죽지근하네. 박수 달라고 해서. <laughs> 자, 우리 무술년도 굉장히 빨리 가고 있어요. 그치요? 근데 더 웃긴 건 기해년도 빨리 온다는 거예요. 그치요? 그래서 내일이면 2018년도 마지막 날입니다. 달력 한 장 완전히 없애버리는 날이에요. 그러나 12월 달력 없앴다고 여러분들 서운해하지 마시고 12월 달력이 가고 나면 다시 채워지는 게 1월 달력입니다. 어쨌거나 올해 마무리 예쁘게들 잘들 하시고 내년에도 요 모습 요대로 이쁘게 건강하게 있으시길 바라면서 영심아가 저는 품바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오신 분들 제가 자, 자, 지금 박수 주시면서 할게요. 여기 이런 식이에요. 박수! 자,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네, 맞습니다. 고창에서 왔어요의 주인공 김현을. 예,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정만수. 축하드립니다. 네, 품바 영심아. 여러분, 품바 영심아. 네, 내용. 네, 사회봉사 특별가수상입니다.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꽃다발 받으세요. 사진 하나 찍으십시오. 네. 네, 사려 경례. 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호명하겠습니다. 네, 성현. 네, 호령, 천재소녀 송별이, 황경아, 설수연, 송영호, 김남일, 현정아 님까지 나와서.